안녕하십니까. 성현으로 가는 길입니다. 괴테가 말하는 노인의 삶을 네 개의 상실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우리가 아름답게 살아갈 수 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개 중에서 지난 시간에 건강, 일, 친구에 대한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은 마지막으로 네 번째 꿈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꿈은 삶을 향한 소망이라고 합니다. 꿈을 잃지 않기 위해서는 신앙생활이라든가 명상의 시간을 자주 갖는 것이 도움이 많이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신과의 만나는 시간이 무엇보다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꿈을 향해 걸어가는 그 순간은 남이 보기에 아름답게 보이기보다는 스스로 아름다움을 느끼면서 살아갈 수 있다면 더욱 좋겠죠. 오늘도 동양문화연구소 이사장이시면서 성균관 전 전례위원장이셨던 최성종 선생님 오셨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잘 지내셨죠?
예, 덕분에 편안히 쉬고 왔습니다.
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윤리에서 통과의례 중에서 두 번째 혼인례 말씀 중에 마무리가 됐었거든요.
예. 네.
그래서 이어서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그 혼인에 대한 걸 설명하기 이전에, 예, 제가 조금 뭐랄까, 심적으로 좀 많이 고통을 좀 느낀 일이 있어서 좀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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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무엇을 말하는 거니, 예, 이건 교육적인 문제인데, 예, 교육이 우리나라 실정에 맞게 이루어지지를 못해가지고 지금 자살률이 엄청 많이 늘어나가지고 정말로 이 마음이 아립니다.
네. 네, 네. 네.
쓰리고 아파요.
네, 네.
예. 예, 그래서 옛날 우리 전통 문화에서는 이 효문화가 으뜸이었었는데 그 효를 전혀 가르치지 않다 보니까 사람이 부모 형제간도 몰라보고 친구는 물론이고 뭐 다른 사람은 뭐 아주 거들떠보지도 안 오고 자기만 위주로 생활을 하려고 그래요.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인성에 대한 교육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다 보니까 집에서도 배울 수가 없고 학교에서도 배울 수가 없고 전혀 그러다 보니까 이 자살률이 엄청나게 늘어나 가지고 제가 그 좀 자료를 보니까 2020년도를 기준해서
네. 네. 네.
이 하루 평균 38명이 자살을 한다고 그래요.
네.
그래서 보니까 10만 기준에서 26.9명이 이렇게 그 세상을 달리한다고 그러고, 그리고 OECD 국가 중에
네. 네.
우리나라가 1위라고 그래요.
네.
정말로 참 통탄할 일입니다.
네.
왜냐하면 옛날에는 그 효사상이 있어가지고 우리나라에 삼존 사상이 있습니다. 부모하고 스승하고 이 통치자를 제일로 존경의 대상으로 삼았었는데, 그 법이 이게 서양 물질 문명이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그 전부 다 어지럽게 만들어 놔가지고 이 지경이 되었으니, 정말로 하루라도 이렇게 교육자들이 방성해가지고 교육자뿐만 아니라 유정자들 전부 앞에 서가지고 이 문제부터 해결해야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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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그래서 보니까 특히 OECD 국가 중 1위는 물론이고 제일 답답한 것은 이 40대 한참 장년층에 있는 사람들이 이 가족을 책임을 지고 앞장서서 모든 것을 유지, 관리, 경영을 해야 될 사람들이 40대 이상이 그 30명이 되고 70대 이상이 45명 정도 이렇게 된다고 그래요.
네. 네.
이렇게 예, 그 사람들이 이렇게 자살을 해버리면 이게 참 국가가 아주 대란이 일어나겠죠, 앞으로.
네, 네.
그리고 또한 이 다음으로 혼인율을 좀 보겠는데, 혼인율과 이혼율.
네. 네.
2019년도에 통계를 보니까 인구 1000명당 혼인 건수가 5건뿐이 안 된대. 이렇게 되어가지고 국가 사회가 어떻게 유지가 되겠어요, 이게.
네, 네.
예, 그리고 이혼율은 또 황혼 이혼이 또 많다고 그러네.
네.
예. 그리고 그래서 이 계속 증가되어 가지고 그 연애 11만 800건, 예, 전년도 보다 2%가 또 증가됐다고 그러네요.
네, 네.
예.
혼인 건수는 2018년에 23만 9,200건, 7.2% 줄고 또 2012년도부터 8년간 연속 내리막길을 걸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네, 네.
근데 요즘 가만히 보니까 되게 시집장가들을 가려고 생각을 안 해요, 이게.
<laughs> 참 안타까운 일이네요.
그래서 공자님께서는 이런 말이 있어요. 그 이름 없는 풀은 기르지도 말라고 그랬거든요.
네.
왜냐하면 결실이 있어야 다음에 씨앗을 받아가지고 또 새로 태어나는데 사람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이게.
네.
어?
맞습니다. 네.
혼인 안 하면 어디서 이게 자식이 생산이 돼, 이게.
네.
이어갈 수가 없지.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이건 모든 것이 다 인성입니다. 인성.
네, 네.
인성에서 그 싹을 틔워야 되는데 그런 그 하늘의 이치, 땅의 이치를 보면은 다 이게 연구하다 보면은 사람은 저절로 본받아 가지고 사람의 도리를 지킬 줄을 아는데 이건 전혀 그런 교육이 없다 보니까 이 모양 이 꼴이 되었으니 이 정말로 위정자들과 모든 그 교육자들은 반성해서 이걸 우리 실정에, 우리나라 실정에 맞는 교육을 앞으로 해가지고 이런 폐단을 미련에 방지하면 되겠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네. 네.
예.
선생님께서 얼마나 안타까우시면 지금 그렇게 우울한 마음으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예.
물론 교육의 부재에서도 나오겠지만 이 사회 분위기상으로 참 안타까운 일들이 뭐 그것뿐만이겠습니까?
예.
지금 많은 그 정말 혼기에 찬 그런 연령대에 계신 분들이 또 나름대로의 그런 생각이 또 있고 이 사회에 또 같이 살아가다 보니까 이제 여의치 않은 그런 부분들이 많은 요소를 가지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선생님 다음으로 이어주세요.
예.
네.
그래서 내가 특히 이 혼례 부분을 강조를 하고 싶습니다.
네, 네.
혼인이라는 것은 남녀가 서로 이렇게 화합해가지고 새로운 보금자리를 마련해서 거기서부터 사람의 씨앗이 뿌려져서 싹을 틔우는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래서 강조를 하는데 제발 좀 이건 그 청취자들께서 그냥 듣고 넘기지 말고 이게 본인이 나만 이 세상에 살다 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은 계속 이어져 나가야 될 거 아닙니까 이게.
음. 네.
예?
네.
그런 뜻에서 깊이 반성해서 좀 예, 앞으로 좀 바람직한 보람 있는 생에 대한 의미를 좀 가져줬으면 합니다.
네, 선생님의 그 말씀을 듣고 나니까 갑자기 그런 생각이 나네요. 왜 남자들을 아저씨라고 하는고 여자들을 왜 아줌마, 아주머니라고 하는지 그 이야기를 제가 잠깐 드리면, 아저씨라고 하는 거는 그 몽정을 통해서 어른의 이제 연습이 들어가겠죠.
예. 그래.
그 시기를 지나고 나면 완전히 아기의 씨를 가졌다 그래서 아저씨라고 한다고 해요.
예.
그리고 또 우리 여성들에게는 뭐 아가씨, 아주머니 이러잖아요.
예.
그런데 우리 여성들은 몸 자체에 아기 주머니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아주머니라는 이야기도 하고 있는데 정말 왜 남자들은 그 씨를 번창하게 만들어야 되는 게 기본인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laughs> 네네.
의무죠.
네네.
책임과 의무죠.
네.
그게.
그래서 그런 이야기도 있듯이 꼭 그런 것만이 아니라 여러분들도 혼기에 차시면 가정을 이룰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로 좀 생각을 바꿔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예, 좋은 말씀입니다. 예, 예.
네네.
예, 그래서 이 혼인을 대례라고 하잖아요.
네.
예, 그 인간사에서 제일 큰 행사.
네.
예, 그래서 대례를 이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네.
예, 그래서 대례란 곧 혼인 의식을 거행하는 것으로서 혼인날 아침에 신랑은 사모관대를 하며 신랑의 아버지가 사당 뜰방으로 데려가서 신랑을 데려가서 아들에게 별님에게 축원하는, 예? 술 한 잔을 주고 그 아버지가 자식에게 술 한 잔을 주고 가서 신부를 맞이하여 오되 너의 어머니의 일을 계승할 사람이니 절대로 신부 앞에서 교만하지 말라고 당부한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아버지가 나무로 조각한 기러기를 안부, 즉 그 기러기를 든 그 사람을 안부라고 그래요.
네.
안부에게 주면 신랑이 나아가서 말을 타고 청사초롱 두 개를 앞세우고 가마를 대동하여 좌우 집사와 함께 신부집 대문 밖에 이른다고 했습니다.
네. 선생님, 거기까지가 지금 그 대례의식 절차의 첫 번째 행초자례 의식이고 지금 행친영례 의식까지 지금 말씀해 주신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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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네. 그 다음은요?
예. 그래서 다음은 신부는 연두색 옷감에 자주 깃과 색동 소매를 달고 옆을 터지게 만든 원삼을 입고 족두리를 쓰며 비녀에 도투락 댕기를 매면 신부 아버지와 어머니가 데리고 사당뜰 방으로 가서 아버지가 별님에게 축원하는 술 한 잔을 주고 가서 조심하고 경계하여 시부모의 뜻을 어기지 말라고 당부하며 어머니는 가서 조심하고 경계하여 남편의 일을 그르치지 말라고 당부를 한다고 합니다. 예.
네. 참 중요한 의미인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예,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대례 의식 절차를 말씀드리면, 예, 여기서 이제 초자녀례 그 의식이 진행됩니다.
네. 네. 네.
예, 초자녀례란 신랑 신부가 각 자택에서 부모님으로부터 교훈의 말씀을 듣는 의식이 되겠습니다.
네.
예, 그래서 그 부모님에게 앞으로 경험자로서 자기 아버지와 어머니는 경험자로서 어떻게 신부를 맞이해 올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주의를 준 거죠.
네. 네.
당부 말씀을 이제 신랑에게 전하면은 이제 여기서 친영례가 진행되는데 신부를 맞이하는 의식이 되겠죠.
네. 네.
신랑이 신부를 친히 맞이하기 위해 신부댁으로 가서 여러 의식을 치르는 의례가 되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여기서 행전안례 기러기를 드리는 의식부터 진행이 되겠는데요.
네. 네.
신랑이 신부에게 기러기를 전하는 의식으로 기러기는 예절이 밝아 질서를 지키고 정절이 고다 한 번 짝을 맺으면 바꾸는 일이 없다고 하여 평생 기러기처럼 살자고 다짐을 하는 의식이 됩니다. 이게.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그 다음으로 행교별에 신랑과 신부가 서로 절을 하며 경의를 표하는 의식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서천지례, 하늘 땅에 맹세하는 의식이 되겠죠. 그래서 신랑 신부가 하늘과 땅에 맹세를 하는 의식입니다. 다음은 서배우례, 신랑과 신부가 배우자에게 백년의 아름다운 약속을 하는 의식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합근예, 하나의 박이 두 개의 바가지로 나뉘었다가 원자리로 돌아와 다시 하나가 됨을 뜻하는 의식으로 일심동체를 이룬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네.
합근예를 끝으로 신랑 신부에게 집례의 당부 말을 하고 하객들에게 인사하는 예식을 마치는 것입니다.
네.
그 다음으로 혼인의 본의를 잃어가는 현 사회 실태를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네.
예. 이 조선일보에 그때 제가 조선일보를 2014년 10월 29일 날짜입니다.
네.
그 일면 우측 하단 제목에 남들만큼의 허리 휘는 결혼이, 이 기사의 내용을 보면 부모의 눈물로 울리는 웨딩마치라고 했고, 신혼부부 101쌍 만나보니 조촐한 결혼식 하려 했는데 남과 비교를 해보니 비용이 눈덩이 같더라. 참 엄청난 말이네요.
네.
남과 비교를 해보니 비용이 눈덩이 같더라. 그래서 그 취재팀이 자주 들은 얘기 중에 참고해 보면, 원래는 결혼식을 작게 하려고 했는데 일이 자꾸 커지더라. 원인을 분석해 보니 남과 비교하게 되니까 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이 정도는 해가야 하나 보다. 그럼 나도 받아야지 하는 심리가 자꾸 생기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남보다 풍족하게 자식을 결혼시킨 사람들은 과연 남보다 더 행복해질까? 이것이 의문이 갑니다. 그래서 취재팀이 최근 2년간 거액을 쓰고 자식들을 결혼시킨 중산층 어머니들을 심층 인터뷰를 해보니 거의 날짜 받아놓고 잠이 안 와서 수면제를 먹고 잤다고 했다고 합니다.
또 다른 외국인이 보는 우리나라 결혼관을 보고 말하기를 예물, 예단, 혼수가 오가는 풍속에 대해 사랑이 아니라 거래 같다라고 했다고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시어머니건 며느리건 명품 가방이랑 보석 같은 게 진짜 꼭 필요한 것인가? 그리고 궁전 같은 웨딩홀에서 펼쳐지는 패션쇼 같다라고 했습니다.
네.
외국인이 볼 때 나중에 한국에서 결혼해도 웨딩홀에선 절대 안 하려고요 라고 했다고 그래요.
네, 네.
예, 외국인이 왔을 때 참 기가 막힌 현실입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죠. 속담에 혼인치레 말고 팔자치레를 해라고. 예? 옛부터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게.
네.
예. 그래서 외국 사람들의 눈에 이렇게 비춰질 때 각기 양심과 가정과 사회 국가의 윤리 도덕은 얼마만큼이나 무너졌을까? 정말로 의안이 벙벙하였습니다. 어쩌다 이렇게까지 되었을까? 곰곰이 되돌아 생각해보니 5,000년을 지켜온 우리의 전통문화인 경로 효친 사상은 종적을 감추고 서양의 배금주의 사상에 물들어 인간의 최고 덕목인 윤리 도덕의 가치관은 가을바람에 떨어져 땅에 뒹구는 낙엽과 같고 예절의 미풍양속은 오염된 미세먼지처럼 사회 전반에 확산되어 인간 윤리의 기본인 부부의 따뜻한 애정마저 싸늘하게 식어 이반하여 이혼으로 이어지고 TV 뉴스를 보고 더욱 놀라운 일은 혼기를 넘긴 남녀가 결혼 상담소에 기백기천을 주고 마음에 드는 배필을 소개해달라고 의뢰했다가 잘못되어 금전 손실에 몸까지 망치는 일이 비일비재하는 실정이라고 합니다.
네.
이게 마음에 맞는 신랑 신부를 소개해달라고 그 기백기천을 갖다 주고 <laughs> 참 아휴,
그러니까 현대 그 물질 만능에서 이제 모든 것들이 다 온 것 같긴 한데요. 그러니까 약혼식을 하고 나서도 그 예단 때문에 끊임없이 이렇게 언쟁을 하다가 파혼까지 이르는 그런 경우들을 주변에서도 뭐 그렇게 어렵게 찾아볼 수는 없지만 <laughs> 그런 일들이 있어요.
이것이 전부 내 모두에 설명했듯이 말했듯이 인성교육이 안 되다 보니까 이럽니다.
네. 음.
사람 하나 잘 관찰해서 골라놓으면은 이 모든 것은 저절로 따라옵니다. 이게.
네.
예?
네.
옛말에 말씀이 있죠. 사람 나고 돈 났지 돈 나고 사람 났냐.
네.
이게 바로 진리입니다. 이게.
네.
그 3세지 80지 3살 버릇이 80살까지 간다고 그랬죠.
음. 네.
말 배울 때 우리 인성교육을 먼저 시켜야지.
음.
말 하려고 하면 무조건 꼬부랭이 글씨부터 하려고 그러는 게. 이러니 사람이 되겠습니까? 이게 완전히 금수 만들어 놓는 거지.
음. 음.
예.
참 안타까운 얘기죠.
그래서 그 조선닷컴 1등 인터넷 뉴스를 확인해 보니 2013년 한 해 동안 기혼 부부 3쌍 중 1쌍이 이혼한 것으로 나타났어요.
음. 네.
그래서 더욱 대경실색할 사건은 황혼 이혼이 꾸준히 증가해 역대 최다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대법원 법원 행정처가 발간한 2014년 사법연갑에 따르면 지난해 혼인 건수는 32만 5,016건이었는데 이중 이혼은 총 11만 5,725쌍으로 혼인 2,008쌍 중 1쌍이 이혼한 셈이 됩니다.
네.
이게. <laughs> 자, 그래서 이번 조사에선 특히 황혼 이혼이 역대 최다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그 신혼 이혼이 23.7%, 27,299건, 황혼 이혼이 28.1%, 32,433건으로 2012년부터 황혼 이혼이 증가 추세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신혼 이혼은 혼인 첫 해부터 4년 이내를 말하고 황혼 이혼은 20년 이상 부부관계를 유지하다가 이혼한 부부를 뜻한 것입니다.
네.
그래서 한 가지 주목할 사항은 미성년 자녀 수가 적은 부부일수록 이혼율이 높다고 합니다.
네.
예.
선생님 지금 정말 그 사회 분위기를 지금 그 이혼, 뭐 황혼 이혼 이걸로 이제 함축시켜서 지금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예.
뭐 저희가 2인 가구보다 지금 1인 가구가 지금 훨씬 더 앞서가고 있다라는 그 이야기하고 뭐 일맥상통하는 이야기가 될 것 같은데요.
글쎄 말이에요.
네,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 마무리를 해주시고 다음 시간에 이어서 네, 혼인에 관련된 이야기를 또 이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다음 시간으로 이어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